안녕하세요. 영어연구가 레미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 발음하기 어려운 단어 reminisce, reminiscence 인데요. 자, 왜 제가 발음하기 어려운 단어라고 했냐면 얘가 좀 길어요. 얼마나 긴지 잠깐 보여드릴까요? 잘 보이시나요? 자, reminisce 같은 경우는 reminisce 이렇게 모음만 하나, 둘, 세 개나 되고요. Reminiscence 같은 경우는 뤠미니슨스로 모음이 네 개나 됩니다. 자, 마지막에 있는 e는 제가 모음에 넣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 단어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도 아니고 두 번째도 아니고 3음절의 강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발음하기 어려운 영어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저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해볼게요. Reminisce, reminisce, reminiscence, reminiscence. 그렇게 어렵지 않죠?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잘 먹고 잘 자고 운동 열심히. 안녕!